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40대 50대 중년 남자랑 연애 잘하고 결혼까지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자분들한테 결혼을 원하는 연애를 한다라고 하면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어떤 말이냐면은 누울 자리를 보고 연애를 해라는 거예요. 즉 이 말은 결혼 생각이 없는 남자, 결혼도 안 되는 남자 찾고 억지로 연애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건데, 이 40대 50대 남자들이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고 좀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률적으로 높은 케이스별로 여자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분들 나이가 35살 이하, 그런데 내가 지금 나이 차이가 8살 이상 나는 40대의 남자를 만나고 있다. 예를 들어서 내가 33살인데 한 41살, 42살 이런 남자를 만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남자가 능력이 좋고 재력이 좋고 나한테 돈도 잘 쓰고 선물도 잘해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게 중요하냐면 그 남자가 나라는 여자한테 미친 듯이 결혼이라는 것으로 달려들어야 돼요. 솔직하게 제가 툭 까놓고 얘기해서 40대 남자 입장에서 29살, 30살 이런 여자들이 나를 좋아해. 그런데 내 눈에 그 여자가 예뻐. 그러면은 그 남자의 입장에서는 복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 여자랑 결혼에 대해서는 되게 민기적거린다. 나는 나이에 쫓겨서 결혼은 안 하고 싶다. 막 이딴 소리 한다. 이거는 어떤 말이냐면요, 너랑 결혼 못한다라는 거예요. 특히 집안이 잘 살아서 재력이 받쳐주는 남자들 중에서 무자녀 돌싱 포함해가지고 40대까지 결혼을 안 했다, 이런 애들은 95%가 똑같은 경험을 했어요. 그게 어떤 경험이냐면은 30대 때 결혼하고 싶었던 여자가 있었는데 집안 반대로 못했던 거예요. 자기는 어떻게든 그 여자를 결혼하려고 부모님하고 싸워도 보고 해봤는데 부모님한테 카운터 펀치 맞고 다운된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들은 알고 있어요. 이 여자가 집에서 오케이를 할 여자인지 아닌지를. 그럼 여기서 또 여자분들이 많이 물어봐요. 그럼 집안에서 오케이 하는 여자 만나면 되지 왜 굳이 나를 갖다 꼬시냐, 이렇게 얘기를 할 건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서 오케이를 하는 여자들은 자기 눈에 외모가 안 차거든요. 그래서 그 여자들을 안 만나는 거예요. 대부분 나중에 이런 남자들은 버티다가 부모가 이제 유언장을 싹 바꿔가지고 니한테 한 푼도 안 준다, 그동안 부모 때문에 받아왔던 것들 부모가 다 뺏어간다, 이런 뉘앙스를 딱 펼치면은 바로 결혼합니다. 물론 그 중에서 자기 형이 결혼을 했거나 자기 남동생이 결혼을 해가지고 자식을 낳아준 케이스들은 부모들의 압박이 덜해서 결혼을 안 하는데, 거기에 그 남자가 아직도 주변에 여자들이 많은 환경에 있고 얼마든지 여자를 꼬실 수 있고 아직도 여자들한테 먹히는 외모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언제 결혼할지 몰라요. 대표적인 경우가 이서진하고 김종국 같은 애들이에요. 그리고 3, 4살 정도 나이 차이 나는 케이스들, 심지어 여자가 연상인 경우, 이런 경우들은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일단 남자가 자식에 대한 욕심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그 여자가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을 때 가능해요.
남자는 집이 없는데 여자가 집이 있거나 또는 남자 대기업 다니는데 여자가 전문직이라서 돈을 더 잘 벌거나 이런 케이스들. 물론 40대 50대 남자들 중에서 연애 경험이 적거나 인기가 없는 남자들 같은 경우 남자가 능력이 더 되고 재력이 더 돼도 같은 40대라고 하더라도 결혼하는 케이스들이나 이런 경우들은 종종 있는데, 그 남자가 나 말고도 다른 여자를 선택할 수 있는 남자라고 하면은 분명히 여자가 더 나은 부분이 있어야 되고 그 더 나은 부분이 남자 입장에서 만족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보통 나이대가 비슷한 연애 같은 경우는 연애 기간도 좀 길어요. 남자가 진짜 결혼이 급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연애하는 기간도 보통 1년 이상 넘어가야 되고 결혼식까지 올리려고 하면 보통 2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는 거고, 돌싱에 관해서 물어보는데 돌싱 남자는 어떻게 하냐. 돌싱 남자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찍을 거지만은 특히 애 있는 돌싱 같은 경우에 결혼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애가 대부분 성인이 돼야 되거나 아니면은 남자가 애를 키우고 있는데 애가 아직 어린 경우, 그리고 와이프하고는 거의 연락 같은 거 안 하거나 또는 와이프가 애를 키우고 있지만은 자기가 애나 와이프에 대해서 마음이 없는 남자분들이 있어요. 그냥 양육비만 딱 주고 그 외에 신경 하나도 안 쓰는 남자들이 있거든요. 그런 남자들이 재혼을 할 확률들이 높은데, 만약에 지금 애 있는 돌싱을 만나고 있는 여자분들이라고 하면은 그 애하고 어떻게든 지내시셔야 돼요. 그래서 그 애 입에서 아줌마가 우리 엄마였으면 참 좋겠다, 아줌마 우리 아빠하고 결혼하세요, 이런 말이 나와야 하지. 남자가 애를 끔찍히 아끼는데 그 애가 본인을 거부하잖아요. 그러면은 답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중년 남자와 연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